네, 학생들 자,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받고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왜 시우랑 시우랑 1, 2, 1 서 있대.
네, 믿음 소망 사랑 순으로 쭉 계속 돌아갈 거예요. 오케이. 네, 가운데 서주시고. 네, 네, 시간은 뭐 2분 안에 2분 정도 할 텐데요. 어차피 2분 동안 다 기억하면 좋고, 네, 조금만 더 카메라 중간 쪽으로 가주시죠. 네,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네, 바로 시작할 텐데요. 주제는 요즘 마트 잘 안 가니까 여러분들 핸드폰을 키면 어떤 어플이 있는지 가능하시겠죠? 기본 카카오톡 있을 거고 뭐 네, SNS 혼날 것 같으면 말씀 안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어플 어떤 거 있는지 핸드폰을 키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채부터 갑니다. 핸드폰을 키면, 자, 다 같이 시작하면 핸드폰을 키면 외쳐주시면 됩니다. 시작. 핸드폰을 키면
열품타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열품타도 있고 밴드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열품타도 있고 밴드도 있고 전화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열품타도 있고 밴드도 있고 전화도 있고 카톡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열품타도 있고
자, 양찬 탈락. 양찬 탈락한 채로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여주시고. 네. 아, 그래요. 새롭게 가시죠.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새롭게 가시죠. 자, 추지원 학생부터. 자, 시작으로. 네? 네, 했던 거 해도 됩니다. 리셋이에요. 자, 다 같이 외쳐주세요. 시작. 핸드폰을 키면
카톡도 있고 인스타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예.
앞에 걸려야지.
네. <laughs> 안 돼, 안 돼. 여러분 정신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의연이부터. 새롭게 하시면 됩니다. 다 같이 외쳐주세요. 핸드폰을 키면 여기 잠깐만, 의연이부터 합니다. 의연이. 시작. 핸드폰을 키면
버스앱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버스앱도 있고 지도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버스 앱도 있고 지도도 있고 날씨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어?
안돼, 안돼. 어렵나요? 어렵나요? 자, 네. 여러분들 어플 그래도 준비되셨죠? 네, 새롭게 해도 돼요. 했던 거 하셔도 되고, 근데 기억 계속 하셔야 됩니다. 자, 시작하도록 시작. 핸드폰을 키면
전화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전화도 있고 날씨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전화도 있고 날씨도 있고 한컴 오피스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날씨도.
아, 땡. 아, 좋아요, 좋아요. 아깝네, 아깝네. 마이크. 자, 마이크. 네, 중간에 한번 섞어주세요. 마이크 하나 잡아주시고 추지원 정도. 네. 여러분들 어플이 재밌는 어플이 많이 없네. 다 기본 어플만 있나 보네. 자, 그대로 시우부터 가는 거 맞죠? 네, 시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핸드폰을 키면
유튜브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유튜브도 있고 카톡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유튜브도 있고 카톡도 있고 지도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유튜브도 있고 카톡도 있고 지도도 있고 메모장도 있고. 핸드폰을 켜면 지도도 있고.
아! <laughs> 유튜브부터 나와야 됩니다. 유튜브부터. 좋아요. 이번엔 한채부터. 네? 한 거 안 한 걸로? 네, 그러면 이제 기본 어플 말고 다운로드 받은 걸로 합시다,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은 걸로. 앱스토어랑 여기 그 어디야? 네, 안드로이드에서 있는 거. 안돼, 유튜브 나왔던 것들 그만, 기본 어플 그만. 오케이? 여러분들 다운받았던 것들, 쓰고 있는 것들 그런 거, 예를 들면 그런 거. 네, 오케이. 바로 갑니다. 시작. 휴대폰을 키면
에이블리도 있고.
휴대폰을 키면 에이블리도 있고 지그재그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에이블리도 있고 지그재그도 있고 브랜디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에이블리도 있고 지그재그도 있고 블렌디도 있고 무신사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에이블리도 있고 지그재그도 있고 브랜디도 있고 무신사도 있고 인스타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에이블리도 있고 지그재그도 있고 브랜디도 있고 무신사도 있고.
아, 잘 갔는데, 잘 갔는데. 오케이, 좋아요, 좋아. 다 믿음팀 아니에요? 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시우가 잘할 수 있길 바라면서 전 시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우부터 시작합니다. 자, 했던 거 안 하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휴대폰을 키면
똑똑 포카도 있고.
휴대폰을 키면 똑똑포카도 있고 유튜브 뮤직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똑똑포카도 있고 유튜브 뮤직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핸드폰을 키면 똑똑 포카도 있고 이거 뭐?
아, 그게 뭐였지? 그게 뭐냐면 탈락, 탈락. <laughs> 네, 믿음팀 2명 남았습니다. 이걸로 믿음팀 1등, 2등 시우가 있었던 사랑팀? 네, 사랑팀 2등 사랑팀, 3등 소망팀. 네, 300, 200, 100 하고 이제 우리 초등학생들 각 팀에서 3명씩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네, 마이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빨리 나오세요. 어렵지 않은 걸로 할 거예요. 어차피 시간이 많지 않아요. 빨리 나오세요. 초등학생 빨리 나오세요. 3명씩. 3명씩. 아까 봤죠? 믿음, 소망, 사랑 순서대로, 믿음, 소망, 사랑 순서대로 서주세요. 자, 믿음, 소망, 사랑 순서대로 서세요. 믿음, 소망, 사랑 순서대로. 자, 믿음 한 사람 여기 쓰고, 소망 한 사람 여기 쓰고, 소망, 믿음, 소망, 사랑, 사랑 바로 옆에 쓰고, 믿음 다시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너 믿음이야. 믿음, 소망, 소망 어디 있어요? 사랑이 어디 있어요? 사랑, 사랑, 사랑 한 팀 일로 오세요. 네, 마이크 하나씩 잡아주시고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한 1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마이크 잡으시고, 마이크 맨 처음 잡으시고 여기 아유리부터 갑니다. 마이크 들고 계시고, 자, 갑니다. 아니요, 여러분들도 핸드폰 할 거예요? 핸드폰 안 할 거죠. 편의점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편의점 잘 가니까. 자, 편의점 갑니다. 자, 아유리부터 시작합니다. 시작. 편의점에 가면
과자도 있고.
하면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편의점에 가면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주스도 있고.
편의점에 가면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주스도 있고 삼각김밥도 있고.
편의점에 가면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주스도 있고 삼각김밥도 있고 혜자 도시락도 있고. 편의점에 가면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주스
땡. 아, 맞았는데 계속 했어도 됐었는데. 오케이, 탈락입니다. 자, 네, 처음부터 하는데 이제 어떤 과자인지 상표까지 말해줘야 돼요. 그냥 과자 안 됩니다. 자, 윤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편의점에 가면
바나나킥도 있고.
편의점에 가면 바나나킥도 있고 주스도 있고.
무슨 주스인지 말해야 돼요. 땡. 구체적으로 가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이구, 구체적으로. 자, 채희부터 시작합니다. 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시작.
편의점에 가면 참깨라면도 있고.
편의점에 가면 네, 유은이 시작. 응.
참깨 라면도 있고 도시락도 있고.
라면도 있고. 라면 도시락, 라면 도시락. 쉿, 쉿. 맞아. 함부로 개입하지 마세요.
편의점에 가면 참깨라면도 있고 도시락도 있고 해자 도시락도 있고.
오케이. <laughs>
편의점에 가면 참깨라면도 있고 도시락도 있고 해자 도시락도 있고 콜라도 있고.
했던 거 또 해. 그렇지, 그렇지. 콜라 무슨 콜라인지 중요하지. 김이든 땡. <laughs> 무슨 콜라인지 중요하지. <laughs> 아, 보기 좋습니다. 네. 무슨 콜라인지 중요하지. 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아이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편의점에 가면 땡. 들어가서 생각하세요. 들어가서 생각하시고. <laughs> 자, 마지막이 진짜 마지막입니다. 시작. 편의점에 가면
펩시콜라 있고.
편의점에 가면 펩시콜라가 있고.
여기 몇 명 어디 팀 어디 팀이에요? 여기 남은 친구들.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소망, 소망. 오케이. 소망 둘? 네, 오케이. 그러면 소망 둘이니까 소망 1등. 사랑하고 믿음은 2등, 공동 2등 해서 네, 300점, 150, 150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